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나의 현재 연애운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시고 싶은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는 이미지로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금빛 연인님, 나의 주변 상황은 어떤지 볼게요. 연인 카드가 나왔네요. 금빛 연인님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네요. 주변 상황이 정말 대단하신데요. 한 장 더 볼게요. Ten of Pentacles 카드. 나의 이상형이고 결혼하고 싶어서 금빛 연인님을 보면 정말 다가가고 싶고 주변에 너무나 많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카드로 본다면 금빛 연인님께서는 지금 연인이 없거나 결혼을 안 하셨다면 약간 이상할 정도. 그래서 지금 상황이 너무 좋으신데 금빛님의 마음은 어떤지 볼까요? Page of Pentacles 카드. 역시 내 마음도 편안하고 일상이 아주 좋아요. 그런데 Ten of Wands 카드. 왠지 그래도 연애에 대해서는 내 마음은 부담감이 있네요. 좀 버거워. 금빛님께서는 금빛님에 대해서 좀 우러러보고 매력있게 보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또 반대로 주변 인물들은 금빛님을 아주 좋아하고 사귀고 싶고 다가가고 싶은데 나는 알지만 연애에 대해서 아직은 내가 그렇게까지 신경을 쓸 생각은 없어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내 마음속에서는 연애에 대해서 이렇게 좀 버거워하는 면도 있고 부담이 좀 있네요. 그러면 금빛님의 현재 연애운은 어떤지 볼까요? Six of Pentacles 카드. 내가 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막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Queen of Cups 카드. 나의 매력을 한껏 펼쳐도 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에너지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금빛님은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없다면 좀 이상한 상황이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러면 나를 위한 힌트 카드를 볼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은 내가 받아들일 때다. 그리고 태양 카드가 나와서 내가 원하는 연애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 때를 놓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솔로이신 분은 지금 현재 상황은 어쩌면 내 주변만 바라봐도 나와 잘 맞는 사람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썸을 타시는 분도 내가 너무 상대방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좋다면 상대방도 이미 그런 마음이 있고 마음을 꽁꽁 숨기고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것을 받아들이고 살짝만 다가가도 상대방과 아주 멋진 연애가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커플과 결혼하신 분 지금 상황이 아주 자연스럽고 상황이 좋은데 내가 이 관계에 대해서 조금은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 관계를 즐기고 연애를 즐기고 또 결혼하신 분은 두 분의 관계에서 내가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두 분이 힘을 합쳐서 두 분의 관계를 계속해서 발전시키면 좋겠다. 그러면 풍요로움과 행복이 더 가득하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잠시 다투셔서 잠깐 떨어져 계시는 분은 또는 재회를 기다리고 계신 분은 내가 좀 버겁더라도 자연스러운 상황이 다가올 것 같아요. 상대방이 먼저 연락할 수 있는데 내 쪽에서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이 있다면 약간의 관심을 보이거나 카톡 프로필 사진을 좀 바꿔준다거나 뭔가 사인을 준다면 두 분의 관계는 연결이 되겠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만날 수 있는 상황이다. 다시 만나게 된다면 두 분은 이 태양 카드처럼 서로를 신뢰하는 관계로 다시 시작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금빛 연인님의 상황은 아주 좋은데 지금 마음속으로 너무 부담감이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빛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빛 연인님의 주변 상황은 어떤지 볼게요. 컵 삼 번 카드, Wands 삼 번 카드. 주변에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내가 일하는 중에 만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어쩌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별빛님에 대해서 굉장히 우정 어린 마음으로 보고 있고 함께 일하는 거에 대해서도 아주 평화롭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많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별빛님의 내면 상황은 어떤지, 사랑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소드 칠 번 카드, 왠지 사랑에 대해서는 좀 부담감이 있네요. 그리고 King of Wands 카드, 그러면서도 내 마음속에서는 사랑에 대한 열정, 내가 사람을 잘 리드하고 잘 해나갈 것 같은 자신감도 있는데 왠지 사랑에 대해서는 좀 쑥스러워하는 느낌도 있어요. 그러면 별빛님의 현재 연애운은 어떤지 카드를 볼게요. 기사컵 카드, 누군가 나에게 지금 고백을 해올 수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Two of Pentacles 카드, 그리고 컵 팔 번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별빛님에 대해서는 한 사람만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상황에서 여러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느낌이고, 별빛님께서는 왠지 의도적으로 내가 이 사랑을 받지 않겠다 이런 마음일 수도 있겠네요. 왜 그럴까요? 지금 솔로이신 분은 누군가 나에게 고백하고 있는데 별빛님께서는 이 사랑을 받아야 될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상대를 만나야 할까? 지금 나에게 직접적으로 누군가 고백을 해올 사람이 분명히 있긴 한데 어쩌면 별빛님께서는 이 사람보다는 다른 사람이 더 마음에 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썸을 타시는 분은 썸을 타시는 분이 한 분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고 호감이 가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상대방은 나에게 어떤 마음인지 내가 아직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아직은 분명한 결정을 하지 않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커플이신 분은 두 분은 굉장히 사랑스럽고 아주 낭만적인 연애를 하고 있는데 밀당이 좀 강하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좀 이런 부분은 내가 불편해서 약간은 냉기가 흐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마음은 있고 상대방도 나에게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연락할 상황이 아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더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별빛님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까요? Nine of Swords 카드, 연인 카드가 나왔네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로지 사랑만 생각해라. 아주 작은 것들, 내가 좀 힘들어하는 것들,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보다도 대의적인 마음을 가져라. 내가 자존심만 약간 버리면 사랑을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크게 생각해라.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아무래도 지금 내 주변의 친구들 중에 별빛님의 사인이 있거나 오케이가 있다면 두 분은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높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별빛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빛 연인님, 나의 주변 상황은 어떤지 볼게요. Nine of Pentacles 카드, Two Pentacles 카드. 주변 상황에서는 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한 사람은 항상 내 주변에 있었고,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알아보기까지는 너무 감쪽 같아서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있나? 라고 생각할 정도예요. 항상 나를 지켜보는 사람이 있고 나와 잘 맞는 사람, 좀 여유로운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러면 사랑에 대한 은빛님의 내면 상황은 어떤지 카드로 볼게요. Guardians of Sword 카드, 소드 오 번 카드. 은빛님께서는 딱 잘라내네요. 나에게 다가오지 마. 나는 사랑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 다가오면 죽어. 이렇게 지금 no라는 사인을 보내고 있어요. 정말 그런가요? 그러면 은빛님의 현재 연애운을 볼게요. 그리드 카드. 이 카드는 여기서는 악마 카드거든요. 지금 주변에 나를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는 사람, 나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어보고 싶은 사람, 이러한 사람이 너무 많고, 또 일적인 부분에서 내 주변 상황에서 나에게 다가오고 싶어서 기회를 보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래서 내가 원하기만 한다면 내가 골라서 사람을 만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특히 솔로이신 분은 은빛님께서는 지금 사랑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아직 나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나는 지금 더 공부해야 되고 내 할 일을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다가오면 절대 안 돼. 이렇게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 상대방은 나에게 정말 애써서 다가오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은빛님께서 마음을 먹는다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게 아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과연 은빛님께서 함께 썸을 탔는지 모를 정도로 은빛님께서는 지금 연애에 대해서 조금 억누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약간은 마음에 들지만 내 상황 때문에 연애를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은빛님께서 약간의 사인만 보내도 두 분은 썸이 연결될 수 있는데, 문제는 상대방이 과연 나를 어느 정도의 사람으로 함께하고 싶은지, 그냥 조금만 만나보고 싶은 사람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파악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두 분의 관계가 굉장히 열정적이고 과격한 상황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나에게 마구 들어오고 나에게 좀 더 어떤 관계 진전을 원하는데 은빛님께서는 어느 정도 선에서만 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해요. 결혼하신 분도 약간은 지금 격정적인 다툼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두 분의 관계가 더 나아지고 더 발전하기 위한 어떤 단계에서 지금은 은빛님께서는 상대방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시간을 두고 바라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상대방은 나에게 다가오고 싶은데 은빛님께서는 이제는 우리 관계는 이제 끝났어, 이런 느낌이고, 그렇지만 상대방은 기회를 보고 은빛님에게 다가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 은빛님을 위한 힌트카드 볼게요. Steward of Sword 카드, Hermit 카드. 은빛님께서는 그동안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생각해 보신 대로 행동을 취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분명한 결단을 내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 결단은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좀 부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부정적인 결단이 그렇게 은빛님에게 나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 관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생각하고 미래까지 바라보면서 이 관계에 대해서 숙고해본 끝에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자신의 결정을 믿으시면 되겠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관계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이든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오는지, 그 마음이 진실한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악하신 후에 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나왔네요. 중요한 건 은빛님께 이 칼자루가 있기 때문에 내 선택에 의해서 또 내 결정에 의해서 앞으로의 상황이 내가 원하는 대로 진행이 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은빛님께서는 어떤 결정을 내리고 싶으신가요? 은빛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빛 연인님의 주변 상황에 대해서 볼게요. 기사 펜타클 카드, 펜타클 삼 번 카드. 지금 달빛 연인님의 주변 상황은 안정되어 있고 또 일적인 관계에서 나를 매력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또 기존에 좋아했던 사람들, 나에 대해서 관심 있던 사람들은 예전처럼 계속해서 달빛님을 보고 있어요. 주변 상황이 아주 안정되게 보이네요. 그러면 달빛님의 내면 상황은 어떨까요? Two of Wands 카드, 소드 삼 번 카드. 달빛님께서는 지금 사랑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상황이 아니고 내가 분명하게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나는 그 선택이 너무 힘들고 마음 아프고 실망스럽고 또 생각하면 할수록 내가 빨리 어떤 결정을 내려서 이 상황을 빠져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심리적으로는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만족스럽거나 원하는 상태는 아닌 느낌이에요. 그러면 현재 연애운은 어떤지 볼까요? 힘카드, Queen of Sword 카드, Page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어쩌면 달빛님께서는 지금 상황은 나에게 딱 들어맞는 연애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지금은 좀 더 인내하면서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지, 나의 연애에 대한 기준은 어떠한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서 연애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정하고 앞으로 어떠어떠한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싶다라는 분명한 스토리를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시간대가 오기를 조금 기다려주면 좋지 않을까. 지금은 내가 원하는 상대가 아직은 들어오기에 시간이 너무 이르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래서 특히 솔로이신 분은 좀 더 기다려보시고 내 주변에 나를 좋아하고 또 예전부터 좋아했던 사람이 분명히 있지만 아직까지 이분은 나의 기준에 맞는지 내가 정말로 마음에 끌리는 이상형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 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왠지 아직은 내가 마음에 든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시간을 좀 더 기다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조금 더 두 사람의 관계가 무르익을 때까지 그리고 어느 정도 맞는 선까지 기다려봐야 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두 분의 관계가 너무 단조롭고 순조롭게 연결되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달빛님께서는 상대방에게 약간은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상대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만들어줄 때까지는 두 분의 관계가 더 잘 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내가 좀 더 상대방을 배려하고 조금 더 물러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달빛님께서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이제는 참을 수 없어 이렇게 된다면 지금 상황은 이런 말을 할 때가 아닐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말들은 조금 신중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지금 내가 많이 마음이 아프고 아직까지 내 마음이 상대방을 다시 받아들이겠다라는 마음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상대방은 예전처럼 우리 관계에 대해서 계속 진행되는 관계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지금 달빛님께서는 그럴 리가 없어. 우리는 이제 이 관계를 정돈해야 되겠어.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이제는 인내할 만큼 인내했고 이제 내 마음을 더 편안하게 하고 미래를 위해서 내가 이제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되겠어. 이렇게까지 생각하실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달빛 연인님을 위한 힌트카드를 뽑아볼까요? 기사 소드카드, 별카드가 나왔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달빛님의 치유를 위해서 빠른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주 멀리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내 마음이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빨리 하시고 지금의 이 마음을 빨리 치유하고 힐링되도록 나를 정돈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리고 내가 마음 아파하는 그 한 사람만이 전부는 아니고 내 미래에 나타날 내가 정말로 만나야 할 사람, 내가 행복하고 편안하고 치유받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생각하고 미래를 위한 선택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이 별카드처럼 내가 치유되고 힐링되고 가장 행복한 모습, 이러한 나 자신이 되려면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 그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